자, 인버터가 누전일 때 발생하는 상황입니다. 접지가 있고 여기 인버터 보시는데 잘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? 네, 여기 전류가 보시면 불이 번쩍번쩍하죠? 이렇게. 예. 예, 인버터 이게 접지선에서 기둥하고 불이 번쩍번쩍합니다. 예, 보시는 것처럼 전류가 이렇게 기둥이 흐르고 있는 거죠. 여기 잘 보시면 불이 번쩍번쩍 하는 게 자세히 안 보일 수 있는데, 네, 보이시나요? 불이 번쩍번쩍 하는 게, 네, 요렇게 전류가 흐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테스트기로 재본 결과 0.4A 전류가 흘러나가네요. 예, 보시면, 예, 0.43A 이렇게, 예, 누전되고 있는 현장입니다. 이제 전압을 재보려면, 여기 보시면, 자, 여기다 플러스 하나 대고, 이게 손이 두 개밖에 없어 가지고 손이 하나 더 있으면 하기 좋은데, 전압을 한번 재볼게요. 네, 140V 나오죠. 지금 140V로 전류가 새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. 네, 누전의 현장인데, 태양광 누전의 현장인데요. 현재 상태로 봐서는 인버터의 누전으로 보입니다. 인버터의 고장으로 누전이 발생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접지를 잘해서, 접지가 이 집이 3옴 정도 나오는데, 네, 운전에 불 들어왔네요. 그죠? 여기 보시면 액정은 나갔는데 운전에 불은 들어왔으니까 정상적으로 발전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계량기를 한번 보시죠. 여기가 이제 계량기인데, 계량기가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죠. 자, 보시면 네, 지금 거의 안 도는데 천천히, 천천히 돌아가고 있죠. 근데 아까 처음에 개통할 때 보니까 처음에 이제 개통하는데 5분 걸리잖아요. 그때는 굉장히 빨리 돌더라고요, 계량기가. 그리고 지금은 사실 거꾸로 돌아야 정상인데 방향이 이제 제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건 누전으로 인해서 발전된 전류가 다 땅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다는 소리죠. 그러니까 전기요금이 많이 나오게 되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 태양광 누전이 의외로 이렇게 오래된 인버터에서 발생하는 문제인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럴 경우에는 대처 방법이 일단은 태양광 차단기를 내려야 됩니다. 내려놓고 그리고 인버터를 교체해야 되겠죠. 네, 지금 이제 원래는 정상적이라면 거꾸로 돌아가야 되는 계량기의 요 동그라미 외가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다는 건 태양광이 발전한 거를 다 땅으로 쓰고 계량 한전 전기도 땡겨 쓰고 있다는 의미입니다. 네, 태양광 누전 잡는 방법 잘 보셨나 모르겠네요. 네, 전문가가 아니라면 쉽지 않으실 텐데 혹시나 집에 전기요금 태양광을 달았는데 전기가 많이 나온다고 하시면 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